도리랑
순이랑.
오, 순이야, 여기가 어디지?
어? 도리야, 여기 왜 이렇게 천장이 낮아?
우와, 콩콩콩콩콩콩.
콩콩콩콩콩.
<laughs> 오, 순이야, 여기는 우리 집 지하실인가 봐.
우리 지금 지하에 갇힌 거야?
오, 그런 거 같은데?
문도 안 열리는 것 같은데?
문 좀 열어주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laughs> 순이야, 이게 철문이라서 문이 안 열리는 것 같아.
우리 그러면 다른 곳으로 빠져나가야 될 것 같은데?
오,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어?
순이야, 우리 여기서 탈출할 방법을 생각해보자.
알겠어.
이리 오세요. <laughs> 와, 여기 해골 사진이 엄청 많아.
우와, 우리 지하에 이런 곳이 있었다니?
엄청 무섭게 생겼다, 그치?
그러게, 엄청 무섭게 생겼어.
우리 한번 탈출해보자. 오, 여기 상자 안에는 여기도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응.
그럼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한번 볼까? 여기 뭐가 들어있지? 오! 빨간색 열쇠!
빨간색 열쇠가 있어?
응.
오!
황금 투구! 오, 순이야, 이 열쇠를 쓸 방법을 찾아야 되나봐.
응? 무슨 색깔 열쇠인데?
이거는 빨간색!
오, 알겠어.
우리 한번 찾아보자. 이거 투구는 혹시 여기 씌우는 건가? 오! 여기다 씌우는 건가 봐.
이게 뭐야?
이거는 갑옷 거치대야.
우와!
<laughs> 우리 여기 갑옷 거치대 옷을 다 입혀주자.
알겠어.
근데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문을 열어주세요. 뚝딱뚝딱.
이거 뭔가 액체가 수상한데?
자, 자.
여기 들어가. 오!
어?
순이야, 나 여기 들어왔어.
도리 어디 갔어?
나 여기 있어.
어? 도리 왜 거기 있어?
여기 비밀 통로가 있었구나.
우와!
<laughs> 순이도 들어오세요.
여기 엄청 신기한 곳이 있어.
그치?
응.
어? 이거는 액자인데? 이게 뭐지?
어? 이거 퍼즐 아니야?
그치?
응.
뭔가 암호를 풀어야 되나봐.
우와.
오? 저기 안에 초록색 상자 있다.
초록색 상자?
응.
어?
여기는 유리 때문에 못 들어가네. 어? 그게 뭐지?
어, 깜짝이야.
이거 뭐야? 어? 여기도 비밀 통로가 있었네?
순이 깜짝 놀랐어. 도리 진짜 무섭게 생겼다.
<laughs> 순이야, 머리 세 개 중에 하나는 내 머리야.
<laughs> 엄청 웃기게 생겼어.
어때?
<laughs>
<laughs> 내가 이쪽으로 건너가 볼게.
알겠어?
이쪽으로 와서. 어? 설마 여기도 들어가는 곳이 있나? 여기는 없어.
거긴 없어?
어?
어?
저기 옆에 그림에 있나봐.
어? 가봐, 가봐.
여기서 호자! 여기에는 들어가는 길이. 오! 바로 찾았어, 순이야.
뭐가 있어?
여기에는 레버랑, 응? 주황색 열쇠 쓰는 곳이 있는데?
주황색 열쇠?
응, 일단 이거 한번 열어볼게.
응?
딸깍. 어? 열리는 소리가 났는데? 우와! 순이야, 여기 열렸어.
열렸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우와!
그치?
응!
나 빨간색 열쇠 있으니까 한번 써볼게요.
딸깍딸깍!
<laughs> 신기하구만.
수니야, 여기에는 이렇게 편지랑 주황색 열쇠가 있어.
우와, 우리 점점 탈출하고 있는 것 같아.
그치?
응.
편지 한번 읽어보자. 오? 이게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는데 굵은 글씨가 있어.
굵은 글씨?
응, 읽어볼까?
응.
화, 살, 세 시 삼십 분 십 초.
나 알 것 같아.
그치?
응.
아까 저긴가 봐.
저기 퍼즐 맞추러 가면 될 것 같아.
가보자.
여기는, 어, 여기다.
<laughs> 수니 한번 맞춰보세요. 세 시 삼십 분.
세 시 삼십 분 십 초.
그 다음 뭐였지? 어, 십 초.
수니 딩동댕.
여기 사십 분 됐는데, 수니야?
이건 누가 이렇게 눌렀어? 도리가 한 거지.
<laughs>
삼십 분.
우와, 일단 뭐가 바뀌었는지 한번 나중에 확인해보자.
응?
나는 이거 주황색 열쇠 쓰러 갈게.
알겠어.
갑니다.
가자 가자.
<laughs> 다시 여기로 가야 해. 여기로 가서 보자. 여기로 들어가면 주황색 열쇠. 우와!
응?
수니야, 노란색 열쇠랑 이거 뭐지? 황금 갑옷을 받았어.
우와.
그러면 황금 갑옷은 여기 입혀주고.
와!
근데 아까 수니 비밀번호 푼 게 뭐가 바뀌었지?
바뀐 게 뭐가 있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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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오오오! 수니야, 여기 봐!
어, 왜 무섭게 왜 그래? 어?
여기 책장에 비밀 통로가 생겼어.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곳이 있네?
그치?
응.
<laughs> 수니 잘했어요.
헤헤.
수니 한번 내려가 봐.
슉. 슉. 우와.
거기 무서운 거 없어?
무서운 건 없고 여기도 그림이 네 개나 있어.
<laughs> 그럼 내려가도 되겠구만.
붕, 순이가 떴다.
오, 내려가!
<laughs>
<laughs> 어? 나 노란색 열쇠 있는데?
어? 이거 열어봐.
쇼? 우와! 도끼랑 초록색 열쇠를 받았어.
우와, 또 초록색 열쇠는 어디서 쓰는 거지?
이거는 유리를 깰 수 있다는데?
응?
아까 저기 유리 있었잖아, 비밀 통로에.
아, 맞다.
그치?
응.
근데 여기는 들어가는 곳이 없나? 음, 오!
왜?
너 들어왔어!
도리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와!
여기지롱! <laughs> 여기 거미 있는 곳에 비밀 통로가 있었어.
<laughs> 여기 들어가면 뭐가 있어?
여기 들어가면 여기는 단서를 이용해야 된대.
우와.
우리 일단 그러면 이 도끼 쓰러 가보자.
응?
도끼를 먼저 쓰는 것 같은데.
비밀방이 엄청 엄청 많아.
그치?
응.
여기로 들어가면 오, 여기 있다! 여기를 깨요. 우와!
깼어?
응! 초록색 열쇠를 이걸 열면 수니야, 이번에는 파란색 열쇠랑 단서를 찾았어.
우와.
내가 단서 한번 읽어볼게. 수니가 풀어보세요.
알겠어?
단서! 오, 이거는 뭔가 규칙이 있대.
규칙?
응. 수니야, 들어봐봐.
응?
힌트는 곱셈이야.
곱셈.
칠, 구, 육, 삼.
칠구 육십삼.
오? 그러면 이, 칠.
십사.
우와, 수니야, 이게 비밀번호인가 봐.
어? 어디 비밀번호?
아까 거기 한번 가보자.
우와! 응?
수니 따라오세요.
순이는 곱셈도 잘하죠.
수니 곱하기를 엄청 잘하잖아.
순이는 공부 잘한다고.
<laughs> 수니 여기 와봐.
응?
아, 이렇게 푸는 거구나. 순이가 정답을 알려줘.
응?
순이야, 이, 칠 뭐라고?
십사!
십사니까 첫 번째는 사야.
오! 이거?
응, 사 딸깍하면 됩니다.
딸깍!
<laughs> 다음은 오, 육.
삼십!
그러면 삼.
삼!
두 번째 물음표는 삼. 다음은 구, 이.
구, 이, 십팔!
<laughs> 정답은 이야, 이.
이!
응. 어?
어?
뭔가 소리가 들렸지?
뭐지?
어? 순이가 곱하기를 잘해서 그런가 봐.
그렇다고 날 때리면 어떡해!
도망가자!
<laughs>
<laughs> 뭐가 바뀌었는지 한번 보러 가자.
응?
여기는, 오! 순이야!
어?
저기 책장이 하나 더 열렸어.
어디?
여기, 여기.
우와!
한번 내려가 보자.
내려가보자!
<laughs> 비밀 통로가 엄청 많잖아. 오, 여기가 어디지? 우와! 순이야, 또 지하가 있었어.
우와, 계속 계속 뭐가 나와.
내려가 보자. 응? 여기에는 블럭이 세 칸 비어있고, 여기 상자는 열 수가 없어.
응? 이거 뭐가 막고 있는 것 같은데?
그치? 오? 그리고 여기 방이 세 개나 있는데?
우와!
다 열쇠를 구해야 되나 봐.
우리 탈출할 수 있는 거 맞아?
<laughs> 순이야, 나 파란색 열쇠 있으니까 여기부터 가볼게.
<laughs> 순이도 따라갈래.
응, 저기 밑에 파란색 열쇠가 있어.
오!
이거 뭐지? 어? 어? 순이 잠깐만. 어? 어? 순이야, 이거 길을 찾아야 되는 건가 봐.
응? 아, 진짜?
응.
어떡해?
한번 찾아보자. 그러면 여긴가? 어? 이거 봐봐. 틀리면 제자리로 돌아가고 안 틀리면 이렇게 멀리 갈 수 있어.
음.
오, 왔다 왔다. 순이야, 어느 쪽으로 가볼까?
음, 왼쪽!
왼쪽? 오, 맞췄어!
오! 순이 맞췄다!
<laughs> 다음은
다음은 앞으로!
앞으로. 으악, 틀렸다!
아, 틀렸다!
<laughs> 다시 앞으로 두 칸.
<laughs>
그 다음에 왼쪽 한 칸. 그 다음 어디로 가볼까?
그냥 왼쪽으로 직진해봐!
이쪽으로?
응.
오, 틀렸다!
틀렸다, 틀렸다!
<laughs> 이게 은근히 어렵다, 그치?
그러게.
그러면 이쪽으로 가서 여기서 앞으로 계속 가볼게.
앞으로! 응?
앞으로 가서, 오, 이제 다 왔는데?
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 맞췄다!
맞췄다!
오른쪽 끝까지 가서 여기! 와! <laughs> 순이야, 나 다 왔어!
도리 잘했다!
여기서 열면, 와, 순이야, 여기는 눈물이랑 일기랑 남색 열쇠가 있어.
우와, 뭐가 엄청 많이 들었네?
그치? 눈물이 뭘까?
눈물은 순이의 눈물이야.
<laughs> 순이야, 이 눈물은 저기 밑에다 넣어야 되는 건가 봐.
저기 비어있다, 그치?
그치? 여기 하나 넣어주고. 오, 들어갔다. <laughs> 이번에는 남색 열쇠를 찾아야 해. 저건가?
오, 저긴 것 같은데?
어? 이거 점프맵 같은데?
응, 수니 한번 해볼래?
수니?
응.
슉!
오!
슉! 어, 떨어졌어!
<laughs> 내가 한번 가볼게.
<laughs> 아?
이거 우리 못하는데, 그치? 오! 큰일 났다!
도리 뭐해?
수니 가보세요. 안녕, 안녕.
여기지롱!
<laughs>
슉! 아, 떨어졌다!
오, 오! 실패! 내가 간다!
가자, 가자!
<laughs> 수니 응원해주고 있어?
응!
가볼게. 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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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오! 도리 잘했어!
<laughs> 나 봤어?
응!
마인크래프트도 잘하지?
잘한다, 잘한다!
<laughs> 내가 여기 상자를 한번 열어볼게.
응?
여기는 뭐가 들어있지? 우와! 여기는 보라색이랑 일기랑 눈물이 들어있어. 일기는 뭐지?
일리가 또 있어?
여기도 좀 무서운 내용이 적혀있네.
우와, 무서운 건 싫어.
<laughs> 내가 간다. 순이야, 우리 마지막 방에서 눈물을 또 구해야 되나봐.
도리 잘했으니까 한 대 맞아라!
으아!
아, 도망가자!
<laughs> 여기다 일단 눈물을 넣을게.
<laughs> 응?
두 번째 눈물. 여기. 됐다! <laughs> 우리 이제 여기 마지막 방만 가면 돼.
오, 여긴 책이 엄청 많은데?
오, 순이야, 여기는 미로다, 미로.
미로야?
한번 점프해봐.
우와!
순이가 거기서 점프해서 길을 알려줘.
응?
나 이쪽에 있다. 어디?
앞으로!
앞으로.
오른쪽!
그 다음 막혔다.
막혔다! <laughs> 다시 가, 다시!
순이 틀렸잖아. <laughs> 다시 갈게.
응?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거지.
거기서 오른쪽!
오른쪽.
앞으로, 오른쪽!
앞, 오른쪽 없어.
오른쪽?
왼쪽. <laughs> 다음은
너무 멀어 잘 안 보여!
순이 어딨어?
<laughs> 여기!
<laughs> 순이 저기 있네.
깜짝깜짝!
오, 나 이제 다 왔나봐.
도리가 그냥 찾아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왔다! 순이야 왔어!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이거 한번 열어볼게.
응?
우와, 여기는 황금 다리랑 일기, 눈물. 오, 일기 내용은 무서우니까 보지 말자. 슬픈 내용이야.
알겠어? 어?
<laughs> 슬픈 일기는 볼 필요가 없어요, 순이는.
알겠어?
여기, 여기. 아, 순이야!
어?
이거 일기 쓴 사람이 슬퍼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는 건가 봐.
맞아, 수인이도 배고파서 지금 울고 있잖아.
무슨 소리지?
<laughs>
<laughs> 여기다가 이걸 넣으면, 오!
어?
열렸다!
열렸다.
여기는, 우와! 곡괭이랑 데이지가 들어있어.
우와.
우와, 위로 올라가 보자.
응?
여기로 오세요. 호짜! 순이 왔어?
응.
여기다가 바지를 입혀주자.
와, 예쁜 바지 입었네.
이제 신발만 있으면 된다, 그치?
응.
그리고 나는 곡괭이가 있지.
아야.
곡괭이로 여기를 부숴볼게.
우와, 거기 돌이 있었어?
여기 처음부터 있었는데?
우와, 돌이야, 돌이 있다.
<laughs> 우와, 비밀 공간이야.
<laughs> 우와, 여기는 풀이 있어.
오, 여기 상자 있다.
오!
어? 이거 못 여는 건데?
어떻게 여는 거지? 어? 도리야, 여기 여기 화분 있어.
응? 아까 이 꽃이 있는데?
응, 꽃 심어봐.
나 이거 수니 주려고 했는데?
어, 됐어. 나 안 받을래.
<laughs> 알겠어.
<laughs> 우와!
짜라란. 우와! 어? 순이야, 여기 상자가 열렸어.
진짜로?
응.
우와!
와, 신발이다.
신발이다!
<laughs> 우리 저기다 넣으면 되겠지?
응.
여기다가 예쁘게 심겨주면 되겠죠?
친구 신발도 신어요.
쇽.
우와!
우와! 오!
오! 뭘?
순이야, 문이 열렸어!
문이 열린다! 문이 열린다!
<laughs> 신난다!
도망가야 돼! 안 돼!
<laughs> 신난다!
<laughs>
<laughs> 순이야, 이제 우리 탈출할 수 있나봐.
그런가 봐.
우리 한번 나가보자.
응?
신난다, 신나.
와, 탈출이다! 어?
수니 먼저 갔어? 나도 탈출!
도리야, 여기 뭐가 닫혀있는데?
여기로 가면 탈출인가봐.
아, 여기 문인 거야?
어, 가자.
응? 쇼?
와! <laughs> 순이야, 우리 여기 지하실 탈출에 성공했어.
맞아, 맞아. 우리 엄청 잘 탈출한 것 같아.
<laughs> 수니 잘했어요.
도리도 수고했어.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laughs>